김승수 양정아에게 고백. 양정아의 대답은? 김승수 양정아에게 드디어 고백했다. 둘 사이 썸은 끝나고 드디어 사랑 찾나? SBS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 중인 김승수가 드디어 양정아에게 고백을 전한다고 합니다. 15일 방송분 예고편에서는 김승수가 20년 지기 친구 양정아에게 진심을 담은 고백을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김승수는 오랜 시간 동안 친구로 지낸 양정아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기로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양정아에게 고백하는 것을 망설였던 이유를 솔직하게 털어놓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오랜 친구였던 만큼 연인 관계에서 혹시라도 틀어져 버리면 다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고백을 망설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 스튜디오에서는 김승수의 속마음을 보며 김승수의 모친 역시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로맨틱한 레스토랑에서 양정아를 기다리던 김승수는 고백을 앞두고 긴장된 모습이었습니다. 양정아와 대화하던 김승수는 더 이상 숨기면 후회할 것 같아 오늘은 얘기해야겠다며 양정아에게 친구가 아닌 다른 의미로 만나고 싶다고 본인의 오래된 마음을 드디어 고백했다고 합니다. 김승수의 고백을 들은 양정아의 대답은 무엇이었을지, 미운 우리 새끼에서 드디어 연예계 커플 성사가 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이목을 모으고 있는데요. 양정아의 대답은 방송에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며 많은 시청자들을 TV 앞으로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12월 15일 일요일 밤 9시 5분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승수의 진실된 고백과 양정아의 대답, 커플 성사 여부를 확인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김승수 양정아 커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초록물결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